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어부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제가 조금 늦잠을 자가지고 아 오늘 왜 눈이 안 떠졌나 했는데 알람이 안 울렸어요. 지금 시간은 한 일곱 시 정도 됐습니다. 일곱 시 한 십 분 정도부터 물을 밀기 시작할 텐데 지금 제가 좀 늦었어요. 그래서 오프닝을 좀 이렇게 찍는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물이 팔백 단위 정도 돼요. 그래서 황복이 좀 많이 올라올 텐데 지금 빨리 가서 황복을 틀어야 됩니다. 비가 와서 어제 못 갔고요. 오늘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물 밀 때인데 어제도 갔어야 되는데 어제도 못 갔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보는 황복 삼각망인데 과연 황복이 들어올지 저는 오늘 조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 이제 나올 때가 됐거든요. 이제 아카시아 꽃이 딱 필 때 됐고 물도 세고 해서 이번 물에는 정말 좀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빨리 가서 황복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그래도 제가 이제 잡는 황복 많이 구매해 주셔서 진짜 이제 뭐 황복을 지금 쌓아놓을 그런 것도 없습니다. 바로바로 나가기 때문에 진짜 작년에는 제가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이제 키우면서 이제 많이 죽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번에는 뭐 죽을 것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바로 나갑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빨리 가서 황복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복 잡으러 가시죠. 여러분 지금 좀 많이 늦었습니다. 왜냐면 휘발유가 떨어져 가지고 다른 어부님께 빌려서 넣어서 왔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강준치만 있냐? 한 마리 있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습니다. 가운데 거 이거 볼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 물이 세가지고. 물이 센데. 으이차, 못 보겠는데 이거. 아 이거 내일 봐야 되겠는데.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돼, 안 돼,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내일 보는 걸로 하고 다른 거 봐야지. 여러분 삼각망이 있는데요. 조금 뭔가 이상하다. 많이 올라왔을 것 같은데 내 느낌에. 오, 있다. 이야, 아, 잉어. 오, 황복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럴 줄 알았어. 이틀 만에 온 건데 많이 와야지. 황복이다. 한 마리. 오, 미안 미안 미안. 둘, 셋, 넷, 다섯. 아, 쏘가리, 쏘가리 네 마리 있네요. 하지만 금어기 다 살려주겠습니다. 잉어 얘 어떡하면 좋아 이거? 가시가 얘 걸렸어. 나가라 제발. 내 그물 찢어진다. 나가. 그렇지, 당장 나가. 물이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단비가 왔습니다. 적당하게. 근데 비가 좀 더 와도 제 삼각망은 멀쩡할 것 같아요. 가운데, 대망의 가운데. 가운데가 확실히 많긴 해요.
제발 복덩어리가 들어와라. 오, 있다. 많지 않습니다. 황복, 황복 세 마리, 두 마리 있고요. 하나, 둘, 셋. 왠지 느낌이 밑에 거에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보내주고, 금어기 때는 이렇게 다 살려줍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다 살려주니까요. 기가 막히게 쳐진 황복 그물입니다. 여기 제가 꼬매줬었는데 좀 효과가 있었지. 저번에 왔는데 없더라고요. 제발. 지저분하네. 근데 없어. 어찌 된 거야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황복 진짜 너무 안 나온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구멍 다 메꿔줬는데. 제발 황복아 보여다오. 야, 뭐야? 야, 없어. 어떻게 된 거야? 뒷방에도 없네. 어? 이렇게 없을 수가 없는데? 진짜 큰일 났다 이거. 꼬였나? 안 꼬였어. 그냥 없어. 어떻게 이렇게 없지? 좀 뭔가 이상하다. 또 한 마리도 안 들어갔다고? 뭔가 이상한데? 아, 이거 아닌데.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 그럼 밑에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보자. 밑에 거 없는데? 큰일 났다 이거. 뭔가 잘못됐다. 뭐가 좀 문제, 문제지? 어떻게 황복 그물에 황복이 한 마리도 없어. 아이고, 뭔가 잘못됐다. 아, 저 밑에 거 볼 수 있으면 보고 아니면 못 볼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맨 처음에 봤던 거 못 본 거 위에 물장입니다. 어떻게 저 위에 있는 황복 그물이 한 마리가 없을 수가 있지? 잉어가 있나? 그럴 줄 알았다. 이게 두 마리가 들어있다. 씨. 황복은 안 들어오고 잉어가 들어있어. 없다. 와, 조졌다. 망했다. 아, 없습니다 여러분. 황복 없어요. 야단 났다 이거. 물 미는데도 안 올라오네 황복이. 여러분, 물이 더 내려오는 것 같다 뭔가. 어, 있다. 황복 있다. 좀 있다. 아, 여기서 좀 있다. 여기에 좀 많다. 그렇지. 네 마리. 앞방에는 네 마리 있고요. 뒷방에 얼마나 있냐. 야, 물이 너무 세. 아, 뒷방에 없나봐. 두 마리 있었네 뒷방에. 십 킬로그램 되겠네 오늘. 십 킬로그램 되겠어요. 하나. 아이고, 물량이 너무 안 나오는데. 셋. 근데 그래도 커요.
남자다, 남자. 남자. 고니가 나와요. 뭔가 문제가 있어. 네, 여러분. 자, 황복 몇 마리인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마리입니다. 열세 마리면 한 구에서 팔 킬로그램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이거를 오늘 가져가지 않고 내일 어차피 올 거니까 내일 한 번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네요. 황복 잡기. 이천이십오 년 황복 잡기 좀 어려워요. 그래도 이렇게 두면은 잘 살아 있으니까요. 오늘 이렇게 두고 가고 내일 또 와서 마저 털어가지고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일로 가시죠. 아, 그래도 황복 한번 이쁘게 하나 보여드려야죠. 아유, 그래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황복입니다. 아주 깨끗한 거 보니까 좋습니다. 바라만 봐도 기분 좋네. 그러니까 황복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다시 왔어요. 에이 젠장. 왜냐하면 내일 손질할 복이 없으니까 아침에 일찍 오시면 손질 하셔야 되니까 가져가야 됩니다. 오늘은 뭐 별거 보여드린 게 없어가지고 내일 거까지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라. 어, 십 킬로그램다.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빨리 가자. 황복아 조금만 기다려. 가자, 가자. 황복아 좀만 살아라. 오케이. 아, 됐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 날이 됐습니다. 또 여기 파주 임진강으로 왔고요. 아, 안개가 아주 자욱합니다. 오늘 낮에 날씨가 많이 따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한번 또 올라가서 하루 만에 온 거거든요. 황복이 잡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발 십 킬로그램, 오늘도 십 킬로그램만 잡혀라. 여러분 그러면 황복 잡으러 가시죠. 네, 여러분 왔습니다. 왔는데요. 좀 그물이 이상하네. 물이 많아요. 어휴, 물이 많습니다. 지금 댐문을 열어놔가지고 물이 조금 많습니다. 황복이 과연 들어왔을까요? 어, 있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Yes! 네 마리. Yes! 네 마리. 황복아 네 마리. 적어도 이 킬로그램 확보. 아, 좋습니다. 오, 뭐야. 웅어가 살아있네. 웅어가. 웅어가 살아있는 게 진짜 없거든요. 근데 얘 한 마리 살아있어요. 웅어 이거 삼십만 원, 중국에서 일 킬로그램에 삼십만 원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웅어가 새꼬시로 먹고 그래가지고 중국에서 수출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연락이 온 데가 좀 있었어요. 둘, 셋. 얘는 안 살아있냐? 얘는 갔다. 이게 중국에서 엄청 좋아한대요. 어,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자, 그래도 웅어 그래도 기념으로 가져가자. 오, 얘 살아있다. 야야, 오, 살아있다. 살아있다. 들어가라. 웅어! 쏘가리도 살려주고. 웅어가 있어. 웅어가 살아있어. 그것도 두 마리나. 그래도 가져가 볼게요. 다른데 터진 데 좀 있겠는데 이거 오늘 물이 세가지고. 제발. 아, 꼬였나? 어, 있다 있다 있다. 세 마리. 적어도 세 마리. 하나, 둘, 셋. 딱 황복만 있네요. 이제 쏘가리는 안 들어온다. 그러면 황복이 좀 들어왔다는 얘기야. 뒷방엔 없니? 뒷방에 흡수. 좋았어. 오, 이거 크다. 와, <laughs> 헤드뱅뱅. 어, 미안. 예, Yes. 야, 뭐야. 너는 쌌어. 너네 안 살았니? 웅어? 야, 웅어 잘 나온다, 에? 웅어 되게 귀엽게 생겼죠? 한 마리 살았어. 다시 설치해주고 하나 더 달려있는 거 가보도록 할게요. 제발 두 마리만 있어라. 적어도 두 마리. 있다, 한 마리. 아, 한 마리 있다. 한 마리. 한 마리냐? 더 없어? 뒷방. 뒷방 제발 한 마리만 더. 없네. 한 마리가 어디야? 가져가야지. 하나. 놓치면 나가라. 이거 보세요. 이게 웅어. 웅어가 지금 살아있거든요. 몇 마리가. 한 마리 살아있어요. 청색을 띠네. 어, 얘도 한 마리 살아있다. 이렇게 입을 벌리면 살아있는 거야. 두 마리 가. 저거를 회를 한번 떠먹어 봐야겠다. 저는 날개 좀 털어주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제 한 마리도 안 들어왔던 상황망입니다. 이거 진짜 정말 왔단데 왔다. 너무 잘 돼 있는데 이거. 황복이 없어. 한 마리도 안 들어갔어요. 충격적이었죠? 황복가 없어. 또 없어. 이거 뭐 잘못됐나? 또 없어. 야, 미치겠다 이거. 뭐 내가 봤을 때 없거든? 근데 왜 없을까? 아, 미치겠네 이거. 구멍 없어. 고기도 없고 구멍도 없고. 진짜 문제 없는데 미쳐버리겠다니까요 이거. 돌아버리겠네. 가운데 보자. 오씨, 뭐야. 아, 아, 망했다. 백연어 들어왔다. 아, 더 미치겠다. 더 미치겠어. 안 보인다 했다 제가. 아우, 난리다 난리야. 이러면 누가 들어오겠냐. 너 같으면 난리 부르스를 치는데. 황복은 있다 있다. 한 마리. 돌아버리겠네. 야, 얘 빵이 너무 커서. 아, 아, 제발 통과해라. 아, 돌아버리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거. 얘 들어와가지고 씨. 응, 응.
올 줄 알았더니 이 녀석 때문에 황복이 안 들어왔어. 뒤집어 까봐. 야, 왜 들어왔어? 그러니까 뭐 일부러 들어온 건 아니겠지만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좀만 더 빼면 될 것 같은데. 살이 왜 이렇게 쪘어? 내려봐. 빼냈습니다. 와, 내가 보니까 배에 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배가 빵빵 거 보니까. 와, 진짜 힘들었습니다. 밖에다 던져줬습니다. 황복이나 보자. 또 들어온 것도 또 작아요. 에휴, 작다. 에휴, 얘는 방생해줄게요. 더 커서 나중에 와라. 다시 묶어줄게요. 이 삼각망의 마지막 거 한번 보겠습니다. 황복아 기다리고 있다. 있었으면 벌써 보였을 텐데 없다. 여러분, 강준치밖에 안 보이죠? 젠장할. 구멍은 안 났다. 구멍 났으면 강준치도 안 들어왔어. 우선 밑에 거 마지막 걸로 가보겠습니다. 황복 그물에 왔습니다. 여기 한 마리 있었거든요. 한 마리라도 꺼내야 되니까 흘러줄게요. 한 마리가 있었어. 분명히 있었어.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다, 두 마리다. 한 마리 더 들어왔다. 아싸. 하나, 둘. 이 잉어는 당장 나가. 너는 거기서 숨 막히게 있어. 어, 미안. 여기 있다. 찾았다. 들었다. 들었다. 진짜 힘들다 이거. 음, 자, 와, 잠깐만 좀 쉬었다. 자, 이거 그물 되기 전에 쓰러지겠다 이거. 에? 한 마리도 없어. 큰일 났다. 있다. 있다. 오, 많다. 많다, 야. 잠깐만 기다려. 좀만 쉬었다가. 야, 치, 미치겠다. 아, 아, 미안하다. 나 힘이 없어. 여기서 땡기자. 아, 나 잠깐만. 아구 힘이 하나도 없어요. 아, 좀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황복 잡다가 죽겠다 이거. 여러분, 이거 황복 싼 거 아닙니다. 허버하지 마세요. 황복 잡지 마세요 이거. 아, 다시 한번 하자. 이제 한 번만 제발. 제발 한 번만. 진짜 처음부터 다시. 아까 한 것처럼. 어, 두 마리 넘어왔어. 세 마리 넘어왔어. 네 마리 넘어왔어. 더 넘어와 이 자식들아. 좀만 더 힘내보자. 하나 둘 양차. 하나 둘 양차. 이 황복이 쉽게 잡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야.
몇 마리인지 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얘 화났다, 화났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보세요. 화났어, 화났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공기 먹지 마. 미안해. 더 화나봐. 오, 여러분, 이거 보시죠? 아, 황복은 화나게 한 적이 별로 없어서 처음 보는 거예요. 귀한 거니까 귀하게 다랬죠. 아, 몇 마리야? 아씨, 못 셌다. 정신이 없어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오늘 많아요. 한 열 몇 마리 될 것 같아요. 아, 야, 됐다. 어, 위에 겁니다. 전 지쳤습니다. 손에 힘이 없어요. 감각이 없습니다. 세 마리만 있어도. 그래, 아유, 이거 잉어. 잉어 새끼 때문에 안 들어오나? 한 마리 있다. 아이, 작아. 냅두자, 그냥. 네, 여러분, 황복 키로수로 또 재봐야죠. 보자, 보자. 열 마리 거야, 이게. 열 마리 칠 킬로그램. 열 마리 칠 킬로그램. 열하나, 열둘, 스물두 마리입니다. 열둘에 스물둘에 칠 킬로그램 같은데? 많이 들어왔다. 많이 들어왔어. 웅어. 웅어도 한번 그래도 가져가 보자. 이게 웅어입니다. 얘는 안 되겠다. 우선 정비하고 또, 야, 시끄러워. 안 줘. 정비하고 한탄강 청년어부 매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 한탄강 청년어부 매장으로 왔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황복을 내릴 겁니다. 수조에 있는 황복은 지금 다 뺐고요. 이 황복은 모자르면 더 추가로 손질을 하는 걸로 합니다. 십사 킬로그램의 황복을 한번 넣어 볼게요. 우리 황복들 일로 오세요. 아주 싱싱합니다. 하루 만에 들어간, 딱 이십사 시간 만에 들어간 황복 들어가자. 자, 어? 끝인가? 여기 있다. 황복은 끝났고 이제 손질하는 거 한번 조금 구경 좀 하러 가시죠. 선생님, 이 고기 아세요? 웅어.
웅어요?
예, 네, 웅어.
어, 처음 봐요.
어, 이거 중국에서 유명하대요. 서해에서 오는 고기. 근데 이거 살아있었는데 이거 새꼬시로 먹는 거거든요.
어,
살아있는 거 한번 가져와봤어요. 일 킬로그램에 삼십만 원이라고 그러던데, 중국에서.
그렇게 비싸요?
비쌀 때는.
우와, 희한하게 생겼네요.
어이구. 예.
양식복도 손질 해보셨었나요?
예, 양식도 뭐 예전에
달라요? 써는 게? 칼 들어가는 게?
아니요, 똑같아요.
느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게 손질되어 있는 이 상태에 있는 거는 아무나 썰어도 되나요?
예.
썰기는?
아, 요즘에는 다 자격증 있어야 될 거예요.
아, 아, 이것도요?
복을 취급하면요. 예.
어,
복을 취급하면은 요즘에는 다 있어야 될 거예요.
그쵸, 그쵸. 음, 근데 이거 있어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어려워서.
또 냉동하고 또 살아있는 거하고 또 죽은 거하고 예, 차이가 많이 나요.
네. 아, 느낌 달라요? 냉동이 더 쉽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아, 대부분 이 정도의 양이 식당에 가면은 어느 정도예요, 가격이? 요즘에?
뭐 참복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오만 원?
네. 이십오만 원.
예.
황복은요?
황복은 비싸게 받는 데는 사십만 원도 받아요.
와, 평균 한 삼십오만 원 하죠?
예, 한 그 정도 하죠.
이 정도 양이면.
예.
이 정도 양이면은 몇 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한 이, 삼 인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삼 인분. 그죠? 많이 드시는 분들은 막 두세 점씩 먹는.
그렇죠. <laughs>
<laughs> 어떤 분이 남겼더라고요. 양이 적다고.
어, 어,
근데 양이 절대 적은 양이 아닌데.
그렇죠.
와, 너무 이쁘다. 네, 여러분, 이게 바로 황복회 밀키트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제 맑은 탕도 같이 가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진공으로 갑니다. 진공으로 하니까 좀 아깝긴 아깝더라고요. 좀 뭔가 그 너무 이쁜, 이쁜 게 좀, 좀 눌리더라고요.
안 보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게
아, 그렇게 딱 드리고 싶은데 또 랩으로 갈 수도 없고.
예, 그걸 살릴 수가 없으니까.
<laughs> 여러분, 원래 이 모양입니다. 아주 예술적인 모양. 여러분, 이거는 웅어입니다. 웅어. 거의 다 살아있는 거 가져왔거든요. 거의 다 죽, 죽는데 오늘 신기하게 살아있어가지고 가져왔어요. 야, 신기하게 생겼네. 알인가? 어, 알이네. 어, 영상에 나간 다음에 유통하시는 분이 연락이 왔거든요.
어, 어,
웅어 살 수 있냐. 근데 나와봤자 이 정도인데 <laughs> 다 죽어서 뭐. 이렇게 해놓으니까 또 깔끔하네요. 좀 없앨까요?
음, 중간뼈 한번 조금 빼볼까요?
네.
이야, 빠진다. 소리가 좀 억세 보여요. <laughs>
여러 가지 세포 실험 될 것 같아요.
네.
음.
이야, 그냥 막, 막 썰어 주셔도 돼요. 이야, 전어 같다 진짜. 어, 소리가.
몇 썰는 소리.
<laughs> 음, 하. 기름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전어, 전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어. 와, 맛있다. 아. 음, 어, 기름이 아주 잘잘 흐르네요. 사진 보시면 엄청 연합니다. 맛이 끝내줍니다, 이거. 음, 고소하네요. 비싼 이유가 있구만, 이거. 맛있다. 네, 여러분, 오늘도 고기 잡고 채이랑 같이 누워 있습니다. 채이야, 그렇게 좋아?
응.
와, 저건 뭐야, 별이야? 달도 있지.
응. 다 어떻게 할 거야?
채이야, 그거 만지면 망가져.
다리 없어졌어.
채이가 가려서 안, 없어졌었어.
없어요, 다리. 어, 그죠?
달 있잖아, 여기. 반달.
왜 어디다? 별 어디다?
아! 아야, 아파.
별 있어?
별 있잖아, 여기 많잖아. 아빠 손에도 별 있다. 이야, 채이를 잡으러 가자. 이야라라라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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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미안해. 어, 미안해. 쟤 여기 보고 이쁜 짓 좀 해보대요. 아이고, 이쁘네. 누구 딸?
아빠 대?
누구 거?
아빠 가?
누구 닮았지?
아빠 뭔데?
쟤 여기 보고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쟤야, 뭘 메롱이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해야지. 한 번만.
야.
한 번만.